네, 안녕하세요. 스검 이영우입니다. 자, 우리 한화이글스가 오늘 키움을 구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일단 그죠? 그리고 엘지가 오늘 이김으로 해서 똑같이 네 경기 반 차이 계속 갑니다. 일 위, 이 위 차이는 네 경기 반이다. 아, 엘지가 잘합니다. 아, 정말 좋은 페이스로 지금 엘지는 계속 가고 있고, 우리 한화이글스도 정말 좋은 페이스로 지금 가고 있어요. 자, 우리가 오 연승을 지금 달리고 있으니까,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일 위를 무리하게 쫓아가는 것보다는 우리 갈 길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라이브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갈 길을 가다 보면 분명히 세 경기 차이가 분명히 옵니다. 그때 우리가 전력 투구를 다 하면 돼요. 우리가 무리하게 일 위를 잡으려고 할 필요는 없다. 아까 감독님도 이런 뉘앙스로 분명히 인터뷰를 했어요. 일 위를 바라보고는 있지만 무리하게 가진 않겠다, 그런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삼 위인 에스에스지하고 경기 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우리 한화이글스가 삼 위로 떨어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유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기회만 되면 일 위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근데 우리는 무리를 하지 않겠다는 감독님의 그런 멘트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페이스대로 가면 됩니다. 자, 오늘 경기 이제 시작 전부터 좀 시끄러웠죠. <laughs> 그죠? 우리 팬 여러분들이 아, 오늘 라인업 보면서 정말 말이 많았습니다. 이번 타자 이제 김인환 선수가 나왔다고 난리가 났었죠. 오늘 라인업 폭망했다, 뭐 이랬습니다. 점수 나겠냐, 이런 라인업으로 어떻게 경기를 하냐, 난리가 아니었어. 근데 여러분, 내가 제가 그랬잖아요. 경기 시작 전에 이 라인업으로 분명히 점수가 많이 날 수도 있다고. 그리고 지금 엔트리에서, 야수 엔트리에서 라인업을 짜다 보니 이렇게 짰다. 어쩔 수 없다. 왜? 리베라토 아프죠? 손아섭 컨디션 별로 좋지 않죠? 채은성 빠졌죠? 이 라인업이 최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나 오늘 안타도 많이 쳤어요. 그죠? 열다섯 개 쳤습니다. 안타. 그리고 볼넷 네 개. 그리고 총 득점이 구 점을 했어요. 이 라인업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저도 압니다. 그런데 자, 이제는 우리 한화이글스는 그렇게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아까도 제가 말했죠. 예, 분명히 일 위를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천천히 지금 간다고 아까도 감독님이 멘트가 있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라인업에 이제 신경을 쓰지 마셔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경기 전에는 이제 라인업 가지고 이쿵 저러쿵 얘기할 필요가 없다. 자, 오늘 경기 이제 얘기를 해봐야겠죠. 오늘 선발이 이제 폰세고요. 자, 키움 선발은 하영민입니다. 오늘 하영민 선수가 좀 포기한 듯한 그런 얼굴로 마운드에 올라왔어요. 자, 오늘 폰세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폰세고요.
자, 오 이닝 칠 피안타 구 탈삼진입니다. 삼 실점을 했고요. 올 시즌 스물다섯 번 경기에 투입이 돼가지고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열여섯 번째 승리를 올리는 그런 폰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경기를 좀 뜯어보면 좋지가 않았어요. 일 번 타자 이제 박주근 선수를 잘 처리했고요. 그리고 이 번 타자 송성문한테 볼넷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삼 번 임재현한테 좌전 안타, 그리고 김우민한테 볼넷, 그리고 카디네스한테 뭐 이상한 안타죠. 그죠? 뭐 외야수들이 못 잡았으니까 안타를 맞으면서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 출발이. 그리고 컨트롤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 제가 볼 때는 이 최지현 선수가 일 회 초 딱 봤을 때 볼끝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포심이. 그러다 보니까 최지현 선수가 변화구를 많이 던졌어요. 근데 그 변화구조차 컨트롤이 그렇게 좋지 않으면서 볼 개수가 상당히 많아집니다. 일 회 초부터 정말 많은 투구 개수를 보여줬기 때문에 폰세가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성문한테 이제 홈런을 맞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폰세가 홈런을 잘 안 맞잖아요. 그죠? 올 시즌 피홈런이 일곱 개인데 노카운트에 홈런을 하나 허용했고요. 그리고 원 스트라이크에 한 개, 그리고 원볼에 두 개입니다. 그리고 원앤 원에 한 개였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 한 개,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 한 개 이렇게 허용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폰세가 송성문한테 또 홈런을 또 허용했고요. 그리고 폰세가 안타를 그렇게 많이 맞는 그런 선수가 아닌데 사월 구일 두산전에 총 안타를 여덟 개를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 총 칠 안타를 맞습니다. 그러니까 폰세가 그전에는 컨디션이 좋았는데 그 장염 때문에 살짝 안 좋았잖아요. 그죠? 아, 그때부터 볼끝이 그렇게 제 마음에는 들지 않았다는 거. 자, 오늘 경기 키움전에 총 칠 안타를 맞습니다. 오늘 오 이닝을 던지면서 뭐 승을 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우리 타자들이 또 많은 점수를 또 내줬으니까요. 자, 그리고 오늘 왜 이렇게 볼이 높았나, 그리고 볼이 안 갔나 했더니 오늘 메이저 스카우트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총 열한 개 팀이 와가지고 오늘 구경을 했단 말이에요. 자, 뉴욕 양키스, 뉴욕 메츠, 엘에이 다저스, 샌디에고, 그 다음에 시카고 컵스, 디트로이트, 그 다음에 신시내티, 시애틀, 휘스턴, 애리조나, 캔자스시티, 뭐 이렇게 정말 많은 팀이 와서 어, 폰세의 그 투구 내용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그래서 긴장을 해서 그런가? 오늘 투구 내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 볼끝도 좋지 않았고 역시나 컨트롤도 좋지 않았고 긴장해서 그런가요? 아무튼 뭐, 어, 폰세가 에, 긴장할 것 같지 않은데 아무튼 예, 긴장해서 못 던진 걸로 이렇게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우리 불펜진, 자, 육 회 말에 나오면 이제 김종수 선수가 세 타자 연속 삼진을 돌려세웁니다. <laughs> 아, 김종수 선수가 저번에 너무 많이 던져서 무리가 아닌가 했더니 점점 점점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칠 회 말에 나온 정우주 선수입니다. 이 정우주 선수도 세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요. 임지열, 김웅빈, 카디네스, 케이케이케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정우주 선수 볼끝은 정말 케이비오 리그에서 탑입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종속을 가지고 있고 볼끝을 가지고 있다. 아, 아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칠 회 말이 무사 일, 이 루였어요. 조동훈 선수가 나와가지고 볼넷 두 개를 허용했단 말이에요. 분명히 긴장될 수도 있었는데 이 정우주 선수가 삼진을 세 개를 잡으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게 어떤 기록이냐면요. 공 아홉 개밖에 던지지 않았어요. 공 아홉 개밖에 던지지 않고 삼진 세 개를 잡았습니다. 이게 역대 열한 번째입니다. 어, 역대 열한 번째라는 게 참 좀 그런데 어, 저는 이런 삼진을 제가 본 기억이 거의 없거든요. 그것도 이제 메이저 스카우트들이 그렇게 많은 데서 삼진을 잡았다는 거. 공 아홉 개로 세 명의 타자를 삼진 잡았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강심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정우주 선수입니다. 자, 우리 타자들을 또 말해야겠죠. 오늘 이 번 타자 김인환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삼성전 이후에 첫 이 번 타자로 선발 출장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첫 타석에서 투런 홈런을 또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죠. 자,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오늘 삼 안타 경기를 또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오 번 타석에 나온 이진영 선수입니다. 오늘 삼 안타 일 홈런 사 타점을 만들어냈어요. 최근 여덟 경기 만에 선발 출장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기록을 또 만들어냅니다. 홈런이 아홉 개인데 키움전에만 세 개의 홈런을 기록하는 예, 이진영 선수고요. 자, 그리고 황영무 선수입니다. 오늘 삼 안타 경기를 또 했어요. 오랜만에 나와서 오월 십일 키움전 이후에 또 삼 안타 경기를 해냅니다. 정말 키움전에 정말 강한 황영무 선수고요. 그리고 이제 하주석 선수도 오늘 이 안타를 쳐냅니다. 그리고 최지현 선수도 안타를 쳤고요. 자, 그런데 이제 일 번을 치고 있는 이원석 선수가 안타가 없습니다. 감독님이 기회를 정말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이 일 번을 치고 있는 이원석 선수가 이 기회를 잘 캐치를 해서 좋은 성적을 내야 되는데 조금 안타깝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문현빈 선수가 지금 다리가 안 좋다고 아까 캐스터가 얘기를 했어요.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되는데 이것도 걱정이 되고요. 우리 한화이글스가 지금 부상이 많습니다. 리베라토, 채은성. 아무튼 부상 선수가 더 이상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내일 선발 매치업이 한화는 황준서고요. 삼성은 좌승현, 이승현이죠. 아, 황준서가 저번처럼만 정말 뛰어난 피칭을 보여주면 됩니다. 완급 조절, 그리고 커브, 그죠? 그리고 컨트롤. 요것만 보여주면 돼요. 뭐 공 빠르기는 필요 없습니다. 공 낮게, 그리고 완급 조절, 커브, 컨트롤만 되면 아, 내일도 우리 한화이글스가 분명히 승산이 있습니다. 지금 삼성이 연장까지 가면서 어렵게 지금 경기를 끝내고 어, 오늘 밤에 이제 내려오기 때문에 많이 피곤할 거예요. 아무튼 내일도 우리 한화이글스가 좋은 경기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